안녕하세요. 전 영민이.
전 현승입니다.
자, 오늘은 말해.
오늘은 저희가 너프 전쟁을 할 건데요. 이건 시청자분들에게 걸린 선택 게임입니다. 10스테이지까지 있으니까 살아남을 몇 번 죽고 몇 번 살아남을지 한번 시청자분들 파자마 파티 할 때 쓰면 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시작! 야, 너 오늘 왜 왔어? 1번 하겠습니다. 1번. 1번. 돈을 그냥 도망친다. 2번. 그냥 싸운다. 3번. 그냥 모르는 척하고 그냥 가버린다. 1번을 선택하신 분.
아무도
죽었습니다. 2번 선택하신 분. 살았습니다. 3번. 살았습니다. 이제 죽은 사람은 누구시죠? 첫 번째 문제가 끝나면 바로 부활할 수 있으니까 누가 더 잘 맞췄는지 한번 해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두 번째. 깡패를 만났습니다. 어떻게 하실 건가요? 1번. 그냥 지나친다. 2번. 도망친다. 3번. 그냥 춤을 추고 미친 사람인 것처럼 그냥 가버린다. 1번 선택하신 분들. 네, 맞췄습니다. 죽었고요.
내가 혼자.
2번을 선택하신 분들.
여러분 살려주세요.
살았습니다. 3번을 선택하신 분들. 죽었습니다.
여러분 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머리꾸대기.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 현승이가 무서운지 안 무서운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댓글 남기면은 땅.
진짜 아파요. 현승이가 만약에 구독 댓글 안 하면 현승이가 찾아가서 찾아가지고 총알로 거시기를 찔를 거예요. 절대 가지 마세요. 여러분 사실은 이거는
친구끼리 하는 것 때문에 신고하지 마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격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너프가 근데 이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1번 싸운다. 2번 그냥 도망친다. 3번 칼을 들고 싸운다. 무엇을 선택하실 건가요? 1번 당신은 죽었습니다. 2번 당신도 죽었습니다. 3번 총알이 없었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예!
이제 4번이죠? 맞죠, 영민씨?
네.
4번에서 저희가 이벤트라는 영상이 있는데 영민씨 이거 이벤트에 걸까요?
네.
이게 요즘 유행하는 브롤 카드란 건데 만약에 이벤트에 오신 분들은
만약에 100명이 넘으면 바로
이것과
골드메카보.
이것과 이것을 이것을 드리겠는데요.
만약에 100 그리고 서비스로 골드메카크.
그리고 이거는 그냥 장식용이고요. 되게 많죠?
저기 카드가 거의 어린하면 대충 세면 거의 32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영민이는 착한 친구고 맨날 나눠주고 있습니다. 10스테이지까지는 다음 영상으로 갈 거고요. 친구들, 바이!
아니, 근데 10 스테이지 영상 못 찍을 수도 있어요. 알겠죠? 안녕.